초기 인쇄 불량 해결 방법. 배송 시 흔들림 등으로 인해 공기가 잉크 카트리지 노즐을 막아 인쇄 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홀더를 잉크 카트리지에 장착하고 공기를 제거해 문제를 해결합니다. 먼저 호스 잠금 장치와 공급기 공기 마개가 모두 개봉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장갑을 착용하고 호스가 연결된 잉크 카트리지를 프린터에서 꺼내주세요. 검정 잉크 공기 제거. 검정 잉크의 인쇄 품질이 좋지 않은 경우입니다. 검정용 고무를 홀더에 끼웁니다. 큰 고무가 검정용이고 작은 고무가 칼라용입니다. 검정 잉크 카트리지에 홀더를 결합해주세요. 주사기를 끼워주세요. 주사기로 잉크 2, 3mm 정도를 천천히 뽑아주세요. 주사기를 제거하고 홀더도 제거합니다. 티슈로 잉크 카트리지 노즐을 닦아냅니다. 노즐 부분을 티슈에 수회 찍어보아 잉크가 잘 찍히는지 확인합니다. 호스가 꼬이거나 틈새에 끼지 않도록 잘 정리하고 잉크 카트리지를 장착합니다. 칼라 잉크 공기 제거. 칼라 잉크의 인쇄 품질이 좋지 않은 경우입니다. 검정용 고무를 제거하고 칼라용 고무를 홀더에 끼웁니다. 칼라 잉크 카트리지에 홀더를 결합해주세요. 주사기를 끼워주세요. 주사기로 잉크 2, 3mm 정도를 천천히 뽑아주세요. 주사기와 홀더를 제거합니다.
티슈로 잉크 카트리지 노즐을 닦아주세요. 노즐 부분을 티슈로 수회 찍어 보아서 잉크가 잘 찍히는지 확인합니다. 호스가 꼬이거나 틈새에 끼지 않도록 잘 정리하고 잉크 카트리지를 장착합니다.